나 오늘 딱 1분만 정우성 해도 되냐 물어봐요.
해봐 해봐요.
이거 마시면
Hi.
하이 큐!
저 오늘의 주제는요, 바로 남자들의 술자리 플러팅.
네. 어우, 네, 아, 여기 제 선생님입니다.
여기 전문가시잖아요. 아, 이렇게 러브샷 해버리죠.
<laughs> 사부. 눈 떠보면은 바로 이 러브샷이죠. <laughs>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주제를 하게 되는데요.
네.
근데 또 아무래도 술과 함께하면 좀 좋잖아요, 이런 이야기 하는데.
그래서 오늘은 술을 마시면서 술자리에서 있었던 flirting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드디어 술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이번에 이제 진로에서 이제 제로슈거 제품이라고 리뉴얼된 제품이 나왔거든요.
진짜요? 이게 기존 패키지랑 좀 유사하지만 여기 뚜껑을 보면은 제로 슈가라고 써져 있거든요.
아, 맞아.
네,
제로 슈거 적혀있고 여기에 제로슈라고 적혀있습니다. 여기 오른쪽 하단에.
네네 맞습니다. 제로 슈거 하나요?
네, 손님 여기 있습니다.
제로 진로 하나요? 네네.
<laughs> 제로 슈거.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애들 저기 살짝 취해 있거든요. 둘이 3병 마셨으니까 저희도 딱 3병까지 마실게요.
네, 좋습니다.
바로 할까요?
네.
자, 오늘의 주인공 진로 제로슈거.
진로가 진짜 맛있잖아요.
그쵸.
깔끔하잖아, 다음날.
난 진로가 좋은 게 특히 회 이런 거 먹을 때나 아니면 전반적인 여러 안주에 다 좋은 것 같아. 그리고 내가 한마디 하자면은 내가 종교가 없어. 근데 주님을 유일하게 모시는 게 이 주님.
<laughs> 와, 잘한다.
나 무교야. 기독교는 아니지만 주님을 모셔.
주님 만나러 가세.
오케이. 한번 그러면은 시음을 한번 해보죠.
네.
왜 이렇게 부드럽냐?
야, 이거 그 쓴맛이 아예 안 나는데?
그니까
뭐야? 너무 부드러운데 깔끔하고?
이러면 안 되는데? 첫 잔이 달고 부드러우면은 그날
맞아요, 맞아요.
술이 그냥 계속 들어가니까.
그러면 일단 한 잔 해볼까요?
네. 아, 사랑하니까.
와, 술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근데 또 촬영하면서 술 마시니까 기분 좋다.
좋네요. 아우.
네, 짠 할까요?
짠.
이거 나 목 넘김 부드럽다 이거.
이게 깔끔해요.
엄청 깔끔하다.
깔끔해서 깜짝 놀라. 그리고 부드러워.
오늘 술 잘 들어가겠다. 끝났다. 저 같은 경우에는 flirting을 어떻게 하냐면은 내가 잘생겨 보이고 괜찮은 곳으로 무조건 데리고 가요. 웬만해서는 마주보는 테이블을 안 가고 무조건 다치 테이블을 가고 무조건 왼가 가고.
딱 지금 이 자세네요. 이 자세.
그러니까
<laughs>
나는 단체에서 이렇게 술 마실 때는 내가 말을 거의 안 하거든? 근데 단둘이 마실 때는 뭔가 좀 적극적이게 되는 것 같아, 어느 정도.
어, 진짜? 어떻게 하는데요?
단체로 마실 때 한번 해본 거는 여기 있다가 너랑 술 먹고 있잖아. 그러면은 여기 하나 뭘 줘. 몰래. 숙취해소제.
와. 근데 이거 진짜 뭐야? 언제 났어? 감동이다.
근데 숙취해소제 아니야.
와.
그 사탕이야. <laughs>
<laughs>
이 정도가 단체에서 술 마실 때는 최대 flirting? 한잔할까?
세 잔째?
저는 외모에 대한 칭찬을 좀 합니다. 오늘 향수 뭐야? 되게 잘 어울린다 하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저는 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방금 말했던 것 중에 가장 좋았던 거는 오늘 향 좋다면서 손목 이렇게 잡고 코 이렇게 가까이 대는 게 가장 좋은 flirting이지 않을까. 저는 반대로 여성분께서 그렇게 하면 심쿵하거든요.
진짜요?
네.
와, 이러면 어떻게 어떨 것 같아요?
소름 돋죠, 이제.
<laughs> 그러네요.
네네.
아, 저라서 소름 돋긴 하네.
네네네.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세 잔째, 네 잔째냐?
<laughs> 취했다. 세 잔째야, 세 잔째.
<laughs> 세 잔째.
형이 리드할게, 형이 리드할게. 짠. 아, 이게 진짜 깔끔해서 너무 좋다.
아, 진짜 깔끔하다.
먹는 게 너무 좋다.
아니, 그 센 향이 안 올라와.
맞아, 맞아, 맞아.
그게 없어.
왜 벌써 한 병 다 먹었는데 거의? 아, 오늘 근데 진짜 잘 들어간다.
너무 잘 들어가니까. 내가 지금까지 먹어본 그 술 중에서 제일 잘 들어가.
그러니까 오늘 지금 저희가 촬영을 10분 정도 했는데 벌써 한 병 깠으니까 이거 좀 빠르다.
어. 그니까. 빠른데? 괜찮아. 부드럽고 깔끔해서 진짜 진짜 괜찮네.
아, 잠깐만.
니 그 flirting이지?
맞아. 취한 척.
뭐 이거 취한 척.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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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난 솔직히 그렇게 안 취했거든? 취한 척 해, 일부러.
단둘이 있을 때?
응.
나도 그래.
네가 더 용기를 내봐. 난 괜찮아. 받아들일게. 내 손 잡아도 돼.
예. 나 다음날 기억해. 그러면서 이제 눈을 좀 야리꾸리하게 좀 뜨는 그런 경향이 있나요, 혹시?
네.
저도. <laughs> 그러면 형은 자동적으로 그게 타고났나 보다.
뭘?
플러팅이.
니도.
저 같은 경우는 립밤 있잖아요.
네.
잃어버린 설정이고, 아, 씨, 립밤 안 갖고 왔다 하면서 한탄을 합니다.
네.
혹시 립밤 있어? <laughs> 그리고 바르고 나서 여기에도 의미 부여를 하죠.
아, 너 그때 걔가 마음에 들었던 거구나.
아, 뭐 개소리야? <laughs> 뭔 소리야?
<laughs> 그래서 그거였어?
아니, 그럼 말하세요. 이제 그래, 플러팅 잘해요.
옛날 우리 말했던 거 있잖아. 저기 물이 있으면은 이렇게 가져오는 것도 뭐 있고요.
괜찮다.
네.
이렇게 치면은 진짜 많긴 하네.
진로가 뭐냐고 물어보면서 진로 상담해주기.
아, <laughs> 야, 야.
이야기 많이 들어주기. 그러면서 진로 한 잔.
네.
너는 어떤 걸 좋아해?
저는 제로슈거 마시는 걸 제일 좋아해요.
어. <laughs> 아, 너는 마케팅 이런 걸 좋아하구나.
<laughs> 네. 아, 네, 좋아요.
유튜브 쪽으로 해도 되겠네. 유튜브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봐.
어우, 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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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썼던 거야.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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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진짜 썼던 거야. 아, 진짜 썼던 거야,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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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나 이거.
그리고 나는 뭔가 썸 탈 때 flirting을 하면은 술을 먹이는 느낌이 아니라 애가 술이 땡기게. 그래서 나랑 썸씽이 있었던 분들은 나 때문에 술을 좋아하게 된 분들이 많아. 내가 술의 즐거움을 알려주거든. 이 술을 어떤 안주와 먹어야 맛있는지.
아,
근데 진로는 문제야. 어떤 안주랑 먹어도 다 맛있으니까.
그러네. 문제네.
주님.
<laughs>
나 있는데?
나도 있네?
취했대요, 취했대요.
한 병째야 이제.
한 병째.
왜지?
야, 좀 취한 것 같지 않냐? 좀 빨개?
안 빨개졌어. 예전에 비해. 예전에 진짜 많이 빨개졌거든?
그지? 예전에 진짜 많이 빨개졌지.
좀 컸다?
이것도 네 flirting이지. <laughs> 자극하는 거.
자극의 flirting이라면 저는 flirting 장인인 것 같아요.
무슨 자극?
자존심 건드는 그런 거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어떤 걸 해?
적금 많이 들었네. 그냥 적금이 꽉 찼네.
야, 오늘 제대로 있다. 아, 이거 늘 수 있다.
이거 뭐 이런 flirting 이렇게 이제 건드는 거죠.
오.
아, 뭐 짠해줄게.
만기해지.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만기지.
형은 flirting 하다가 이렇게 철벽 당한 적 없어?
flirting 하다 철벽?
응.
근데 나는 나한테 마음 없는 것 같은 사람한테 flirting 잘 안 해.
아, 진짜로?
응. 그러니까 애초에
야, 진짜 간접인 거예요. 진짜 사람이 비겁한 거야, 이거는.
왜요? 근데 내가 마음에 들어하면은 상대방도 나한테 조금 마음이 있었어 항상.
죄수없다. <laughs> 너무 죄송한데?
아니 근데 그러기 위해서 항상 밑밥을 많이 깔긴 했죠.
아, 그래?
너는요?
우선 짠 한번 먹으면서 얘기할까요?
또 빠른디요.
어? 실래요?
아니요?
마셔줄까요?
아니요?
이것도 flirting이에요, 저는. <laughs> 저는 <laughs> 눈 뜨는 사이에 다 한 거예요, 그냥.
오, 방금.
<laughs>
근데 너는 만약에 철벽 친 사람이 있었어?
난 좀 많았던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풀었어?
저는 오히려 오기가 생겨요. 예를 들어 남자친구도 없고 그 연애할 마음이 없어. 그럼 가는 것 같아. 정말.
그거를 질척거린다 그러죠.
<laughs> 어떻게 까였냐면 한 번은 유명한 그 영화 명대사를 좀 따라합니다. 안 되죠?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여기다가.
아니 근데 야, 이거를 또 이제 그 전에 바이브가 좀 느껴져야 좀 잘할 수 있는데 그날만큼은 제가 말해요. 나 오늘 딱 1분만 정우성 해도 되냐 물어봐요.
해봐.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아! <laughs> 아홉 잔째.
아홉 잔째.
진짜 너한테 궁금한. 진짜 real flirting 뭐냐?
응?
진짜 여자한테 쓰는 flirting.
아니 그러니까 몇 시에 갈 거야 이거? <laughs> 혹시 통금이냐? <laughs> 아, 왜냐면 집 가는 게 위험하니까. 버스가 끊기면 또 안 되니까. 아, 진짜 진짜 전 진지해요. 제가 이성에게 늑대를 조심해야 된다. 그분께서 항상 말씀하시더라고요. 너가 제일 늑대다. <laughs> 어쩔 수 없다. <laughs> 남자로 태어난 이상 늑대의 삶을 가져야 되지 않냐. 이거 뭐 늑대의 삶 아닌 사람 어디 있습니까? 나 이거 못 쓸 것 같은데? 못 쓸 것 같은데?
<laughs> 너 왜 이렇게 빨리 취했어?
야, 먹자 짜라. 야, 12잔째. 나 하고 싶은 말이 있어.
뭐?
아, 우리 구독자분들 한마디 하고 싶어.
갑자기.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3년째 하고 있는데 아, 진짜 여러분들이 있기에 저희도 진로가 있는 겁니다.
그니까. <laughs> 혹시 이거 술자리 flirting인가요?
<laughs> 진짜 플러팅이 아니라 진짜 진심이에요 이거.
<laughs> 여러분들께 진로가 있긴 하네요. 저희가 유튜브로서.
저희 <laughs> 진로가 있는 거예요 진짜로.
<laughs>
자, 세 번째.
세 병째. <laughs> 러브샷.
아, 진짜.
몰라 나는.
진로 is good.
그러면은 주제를 바꿔서 당해본 flirting 중에 좋았던 게 뭐였어?
지금 제일 딱 기억에 남는 거는 그거야. 둘이서 먹고 있는데 이렇게 마주보고 먹는 곳이었어. 근데 옆으로 와가지고 앉았어. 그 거리도 이 정도였어. 그냥 이렇게 보는 거야. 이게 제일 큰 저는 flirting이었어요.
나도 그게 제일 좋아. 상대가 오거나 아니면 나보고
오라고?
이 행동이 뭔가 귀여우면서 섹시하다?
그럼 당했던 flirting 중에 좀 좋았던 거. 저 있어요.
좋았던 거. 아, 저 있죠.
저도 하나 말씀드릴게요. 내가 너한테 지금 바로 보여줄게.
오케이.
찬아 소주 이렇게 잡아. 이렇게. 그러면 나도 이렇게 잡고 하트짠.
오, 하트 이렇게?
하트짠. 아니 이렇게 해요 그냥.
아, 이렇게?
아니 이렇게라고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하트짠 이렇게 짠이에요. 하트짠.
아, 하트를 이렇게 만드는 거야?
와, 나 이거 당했는데 갑자기 순간 너무 귀엽더라고 얘가. 야, 이거 선을 무너뜨리는 행동이야 이거는.
<laughs> 아, 근데 좀 당황스럽긴 하겠다.
그러니까 귀엽게 하트 딱 이렇게 하잖아? 너무 귀여워. 여러분 이거 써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 난 이것도 있는 것 같아. 이상형 같은 거 물어보잖아. 근데 거기에 뭔가 나를 맞춰서 말하는 것 같은 그게 더 너무 좋았던 것 같아.
약간 어깨 넓고.
<laughs> 뭐 나 마른 남자 싫어해 이런 느낌이라. <laughs> 아, 다행이다 안 말랐다 하면서 항상 거기서 저는 또 여기서 역flirting을 해 또.
<laughs> 아, 그렇게 또 리액션 함으로써 뭔가 티키타카가 되네.
네.
그날 집에 못 가겠는데요. <laughs>
뭐 하세요? <laughs> 아, 네.
네.
자, 열 잔째인가요? 열 잔째!
열 잔째.
11잔째인지 모르겠지만 몰라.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먹고 풀자. 우리의 네, 네, 뭐야?
찬이가 항상 하는 말이 있죠. 취했을 때 먹고 풀자. <laughs> 그럼 이제 술 마셨으니까 진로가 뭐야?
<laughs> 나의 진로, 오래 기억에 남는 거 여러분들에게.
누구한테? 혹시 방금 술자리 flirting인가요?
<laughs> 막잔 하면서 저희가 마지막 잔 하면서 저스트 오피니언 한번 외쳐볼까요?
네네.
다 같이 저스트 오피니언 13잔째.
자, 13잔째.
자, 오늘 이렇게 진로 광고를 이렇게 받으면서 촬영을 진행했는데 진짜 여러분들도 한번 맛봤으면 좋겠어요.
네.
진짜 깔끔해요.
근데 내가 지금 먹어보니까 짧은 시간에 먹어도 너무 깔끔해.
그니까.
너무 부드러워. 아, 난 진짜 이것만 먹을 것 같아.
소주 마시면 나도 이거 먹어.
그러니까 원래 진로를 맛본 사람으로서 어땠나요?
좀 건강에 있어서 좀 부담이 덜 된다.
아, 하긴 뭔가 소주를 마시면서 항상 부담이 되긴 하잖아. 근데 이게 제로 슈거다 보니까 가볍게 잘 마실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영진 씨가 진로라는 이행시를 준비했다고 하니까 어떤 신박한 N행시를 준비했을지 저는 너무 궁금합니다. 진!
<laughs> 뭐야? 아니, 제가 웃겨서 못하겠어. 다시.
아, <laughs> 웃겨서 못하겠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진.
진로 고민하지 마세요.
노.
오직 너 자신을 믿으세요. 어?
진짜 노잼.
<laughs> 뭘로 할까요? 진로로 할 거예요?
진로로 할게요.
진로로 할 거예요? 아니면 제로슈거 할 거예요?
아, 진로로 할게요. 진.
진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거는 삼행시가 아니에요. 정말 삼행시라는 걸 정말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저는 단놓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정말 재밌을 겁니다. 정말 재밌을 거예요. 정말 기대하세요. 자, 하나, 둘, 셋!
로!
여러분들도 진로 제로 슈거 한번 드셔보시고.
그러니까 한번 먹어봐야 돼요.
맞아.
나도 깜짝 놀랐잖아.
그래, 우리는 광고할 때 이거 아니다 하는 거 안 하니까.
그쵸, 그쵸, 그쵸.
진!
진짜 저는 정말 로망이 있어요.
로! 무슨 로망?
어?
무슨 로망?
근데 로에서 끝나서 없네요. 이게 더 길었으면 내 로망을 말했을 텐데. 진!
진진자라 진진자.
어떻게 뭐 눈빛으로 표현을 해줘. 망했어? 아니면 로!
아, 망했지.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